자, 네, 안녕하세요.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. 보름달입니다. 이번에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진행을 해보게 될 컨텐츠는 요즘 뜨는 게임, 자, 백발백중 마지막 화를 한번 찍어보게 될 겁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화에서는 언제나 그랬듯이 일단 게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제가 느꼈던 이야기들을 한번 해보게 될 건데, 네, 일단 지금 장점 먼저 얘기할게요. <laughs> 네, 장점 먼저 얘기를 해보면, 네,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한 부분이긴 한데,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 미션 쪽에 한번 들어가서 얘기해 볼까요? 네, 미션 쪽에 들어가는데 좀 설렁설렁해도 깰 수 있는 거, 네, 한 여기 쪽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지금, 예, <laughs> 지금, 네, 이게 메인 화면에 브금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, 네, 그래서 자, 일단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, 일단은 제일 먼저 한번 장점으로 얘기를 해보게 될 얘기는, 근데 지금 브금이 너무 좀 큰 것 같네요. 일단 좀만 줄이겠습니다. 자, 일단 조작이, 모바일 게임에서 낼 수 있는, 개인적으로 봤을 때, 모바일 게임에서 낼 수 있는 조작을 어떻게 되게 최적화를 하려고 했던 게 조금이나마 느껴지긴 하는데, 예, 보스 나왔네요. 조금이나마 느껴져요. 사실 이게 물론 나중에 단점 부분에서 이런 조작들이 어떻게 단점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, 예, 이런 부분이 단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걸 한번 얘기를 해드리긴 하겠는데, 장점 측면에서 보면 저는 이런 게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사실 네, 모바일 게임 하다가 되게 막 조작 때문에 진짜 막 암 걸리고 뭐 그랬던 경험이 좀 많아가지고. 네, 그 다음에 지금도
마스터 제이가 헬리콥터를 타고 도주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어서 마스터 제이를 처치하세요.
그냥 헬기를 떨구면 안 되나? <laughs> 자, 아무튼 끝이 났네요. 네, 일단 이런 식으로 그냥 조작을 되게 막 엄청 단순화시킨 게 좀 장점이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네, 일단 기본적으로 장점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방금 전에 마지막에 죽였을 때 뭔가, 네, 그 캐릭터가 되게 막 이상 늘어지는 것 같긴 했지만 물리 엔진 자체도 나쁘지는 않아요. 사실 모바일 게임들 치고는 이 정도 물리 엔진을 좀, 네, 넣어놓은 케이스가 없다시피 하죠. 사실 거의 없다시피 한 편이죠. 일단 물리 엔진 자체도 모바일 게임 치고는 나쁘지 않습니다. 물론 <laughs> 약간 메이저 게임들이랑 붙여보면은 그냥 답이 안 나오는 수준이긴 한데, 아무튼 그렇고. 자, 그리고 이제 다른 장점을 한번 얘기를 해보면, 네, 게임이 재미있어요. <laughs> 네, 뭐 재미가 없었으면 아예 뜨지를 못했겠죠. 네, 일단 이제 재미가 없었으면은 뭐 암만 마케팅 빨을 받고 아무튼 그렇게 됐어도 뜨지를 못했을 건데 게임이 재미가 아주 없지는 않습니다. 네, 그 다음 이거는 네, 뽑기 하는 거는 단점 얘기할 때 한번 할 걸 그랬네요. 여기 딱 마침 딱 좋은 예시가 나왔는데, 자, 아무튼 예. 일단 게임 자체가 재미는 있습니다. 뭐 할만해요, 나름대로. 물론 뭐, 네, 뭐 이게 모바일 게임이다. 그래, 나는 흔하디 흔한 카톡 게임을 하고 있고 보통 카톡 게임, 예, 게임 질 상태가 그리 좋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는 네, 재밌게 즐길만 합니다. 자, 그리고 또 다른 거는 마케팅을 잘했어요. <laughs> 아, 지금 네, 이거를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긴 <laughs> 있나 싶긴 한데 마케팅을 되게 잘한 편입니다. 좋은 광고를 만들어서 뭐 연예인들 고용, 예, 막 개그맨들을 고용을 해가지고 뭐 광고도 나름대로 잘 찍었고, 그 다음에 뭐 출시된 시기 같은 경우도 모바일 FPS 게임이 그냥 사실상 없다시피 한 시기에 나와서 FPS를 한번, 야, FPS다, 이거 한번 해봐야지 라고 유저들을 잘 끌어 모았습니다. 네, 그런 식으로 뭐 출시한 거나 그 다음 장르 선택이나 장르 선택, 그 다음에 뭐 기본적인 게임 재미, 그 다음에 뭐 이런 점들에 대해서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자, 이제 까러 들어갑시다. 네, 일단 까러 들어가 보면, 네, 이 게임은 진짜, 와, 이 게임은 네, 카톡 게임과 모바일 게임이 까이는 모든 이유를 다 안고 있습니다. 정말로. 네, 제가 흔히 얘기하는 좀 약간 뭔가 그냥, 네, 약간 카카오톡 게임, 그 다음에 좀 뭔가, 네, 돈 벌라고 만든 모바일 게임들을 예시를 딱 뽑으라고 한다면 정확히 이 게임을 표본으로 들 수 있을 정도로 정말, 예, 정말 그 전형을 따라가고 있어요. 진짜로. 네, 정말 그 전형을 정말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진짜로. 네, 진짜, 예. 이게 뭐, 네, 일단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뭐, 일단 뭐 뽑기 시스템, 이런 거 없는 게임 좀 드물긴 하죠. 네, 일단 뽑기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부터 해가지고, 네, 뽑기 시스템이랑 그 다음에 뭐, 아무튼 그 다음에, 네, 잠시만요. 그 다음에 뭐 자동 진행 시스템에다가 뭐 자동 진행 시스템부터 해서 뭐 <laughs> 예, 예, 거기다가 뭐, 네, 캐시로 게임 밸런스가 어긋날 수 있는 요소를 구매할 수 있는 부분부터 해서 네, 부분에다가 뭐 행동력, 네, 행동력 제한에다가 그 다음에 뭐 그리고 또 네, 저는 요즘 이게 거의 없어진 줄 알았는데, 자, 여기 보시면은 네, 오프라인 친구 초대에다가 자랑하기부터 해서 카카오톡 친구 초대 등등등 예전에 카톡 게임이 욕을 먹을 대로 먹었던 이유들이 여기에 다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진짜로.
<laughs> 예, 거기다가 뭐 어레인지 버전으로 해서 대전 모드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계급이랑 그 다음 클래스, 계급과 클래스 이런 약간 클래스 넣어가지고 그냥 게임에 몰입할 수 있는 경쟁 요소를 넣었고 레이드나 아니면은 뭐 무한 모드를 통해서 경쟁이나 아니면 성취감을 통해 뭐, 네, 게임을 계속해서 재사용할 수 있게 컨텐츠를 거의 무한대 가깝게 쓸 수 있는 컨텐츠가 몇 가지 있으며, 네, 미션 모드 같은 경우는 컨텐츠 고갈을 우려해서, 네, 다른 게임에선 좀 과도하게 높은 난이도로 장벽을 만드는 대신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그거와 함께 이런 식으로 레벨 제한을 두면서, 네, 컨텐츠가 너무 빠른 속도로 고갈되지 않게 막아놨습니다. 그냥 뭐 있을 거 다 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뭐 랭킹 제도부터 해서, 예, 아무튼 이런 것까지 있는 거 보면, 네, 그냥 뭐 카톡 게임이랑 중국산, 아 맞다, 그 다음에, 예, 자, 그리고 결정적으로 VIP. 자, 사실 이거 한마디로 모든 얘기가 다 끝나죠. 저 같은 경우는 VIP를 되게 싫어하는 편이긴, 예, 싫어하는 편인데, 네, 근데 그것도 다른 게임에서는 그냥 저냥 뭐 대충 넘어가는 반면에 여기 VIP는 좀, 네, 굉장히 심각한 수준을 밸런싱 붕괴를 가져올 우려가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<laughs> 여기 같은 경우는, 네, 좀 언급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네요. 일단 뭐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뭐 저런 케이스를 되게 좋게 생각하는 편이 아니고, 자, 아무튼 그냥 그렇습니다. 네, 아무튼 <laughs> 사실 이런 게, 예, 약간 예전에는 좀 뭔가 화를 내면서 까는 경향이 좀 있었는데 이거는 야, 정말, 네, 내가 알고 있던 모든 걸 봐가지고 진짜 화도 안 나네요. <laughs> 그냥, 네, 그냥 뭐, 예, 말 언성을 좀 높이면서까지 깔 필요성도 안 느껴지네요. 자, 아무튼 그 다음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게 되면, 네, 일단 제한적인 조작. 네, 방금 전에 얘기했던 조작 편의성이랑 좀 약간 맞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 일단, 네, 광고 쪽에서는 굉장히 뭔가 되게 자율적인 조작 형식으로 해서 저는 솔직히 이거 보고 뭔가 되게 앞으로, 앞 최소, 네, 그 왼쪽 오른쪽으로만 가는 방식이 아니라 앞뒤로 가는 것도 있을 줄 알았어요, 사실. 네. 앞뒤, 예, 약간 앞뒤로 가는 것도 있을 줄 알았는데 사실 그런 거 없더라고요. 네, 그런 거 없고 그냥 옆으로만 이동하는 방식밖에 없어가지고 굳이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야 됐나 약간 이런 느낌도 들긴 듭니다. 그 다음에, 네, 그만큼 뭐 조작이 제한되고 그 다음에 뭐, 예, 그래가지고, 네, 아무튼 뭐 이렇게 조작이 제한되는 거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부분은, 네, 대전 모드 쪽에 들어가는 걸 보면은 확실하게 볼 수 있긴 하죠. 네, 확실하게 볼 수 있긴 하죠. 아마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공감을 어느 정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뭐 아니신 분들도 있겠지만, 자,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, 자, 그 다음 대전 모드가 얘기가 나왔으니까 한번 해볼 만한 말이, 예.
근데 이거는 좀 언급을 할 만한가? 일단 밸런싱 관련된 부분도 한번 언급을 한 다음 넘어가긴 해야 되는데, 사실 이게 제가 지금 총기를 레벨업 시킨 게 정말, 네, 대전 모드에서 정말 영향력이 있냐를 따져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, 네, 그 부분은 좀, 네, 이 부분은 좀 아마 아시는 분들이 한번 판단을 해보셔야 될 것 같긴 하네요. 근데 이게 개인적으로 봤을, 그 다른 분들 방송을 조금씩 봤을 때는, 네, 그래봐야 한 분밖에 안 보긴 했지만, 네, 총기 진화나 레벨업 상태에 따라서 탄창 개수가 바뀌는데 이게 좀, 네, 밸런싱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일단 제가 경험한 건 아니라서, 네, 확실하진 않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예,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에 어디 보자. 자, 그리고 네, 뽑기 시스템. 예, 요즘 이게 제가 메이저 게임을 잘 안 해가지고 그러는데 요즘은 이 방식이 대세인가요, 이게? 요즘은? <laughs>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, 네, 예전에는 그냥 뭐, 네, 그냥, 네, 그냥 게임 머니를 쓰든 아니면 우정 포인트라는 게 있어서 그걸 쓰든 아니면은 그냥 뭐 캐시를 쓰든 간에 암만 구린 게 나와도 그냥 뭐 네가 원하는 게 나온다는 식으로 나왔는데, 뭐, 예, TCG 계열이면 카드가 나오고 다음에 이런 게임이면 그냥 보통 총기가 나오고 그리고 뭐 성장 카드를 구매를 하고 싶다면 세분화를 시켜놓는 방식으로 나왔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뭔가, 예, 참 <laughs> 뽑기에다가 여전히 성장 카드를 넣어놓는, 예, 그냥 게임에서 구할 수 있는 소모템과 장비템 등등을 한 곳에 죄다 몰아넣으면서, 네, 우리 현질러분들에게 <laughs> 자, 예, 호, 아니, 아니, 예, 현질러분들한테 불을 지필 수 있는 요소를 제공해 놨습니다. 이렇게 해놔가지고 그냥, 아, 총 나와라, 총 나와라 하면서 그냥 카드를 계속 빡빡 끌어낼 수 있게 되게 좋은 시스템으로 만들어 놨죠. <laughs> 일단, 네, 아, 요즘 게임 사행성 좀 줄이지, 왜 이렇게 뭐. 네, 사실, 예, 모바일 게임이 이러면서, 네, 이게 막 되게, 모바일 게임이 이런 식으로 그냥 도박에 가까운 뭐, 예, 사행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되게 막, 예, 게임 규제를 반대한다는 식으로 얘기할 수도 없는 게, 이런 게 사실 도박이랑 뭐 다를 바가 없어가지고, <laughs> 아무튼 뭐 그냥 그렇습니다. 자, 뭐 이거 외에도 지나치게 간략한 옵션 화면, 네, 지나치게 간략한 편은 아니구나. 네, 다시 보니까, 네. 뭐 그냥 그래픽 조절이랑 뭐 조준 가이드, 전체 채팅, 예, V레벨 공개, 그 다음 뭐 레벨 음악, 배경음악이랑 민감도 조절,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편이긴 하죠. 네, 괜찮은 편이긴 하고, 네. 자, 그리고 개인 영상 찍는 사람 입장에서 한번 얘기해보고 싶은 거는, 대체 왜 배경에 그거 메인 메뉴에서는 배경음이 안 나오는가? 예, 지금도 <laughs> 이게 다 영상을 찍으면서 이런저런 요소를 다 보여드려야 돼가지고 이렇게 메인 화면에서 거의 진행을 했었는데 지금도 브금이 안 나와가지고 영상이 재미가 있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. 예, 자, 아무튼 예, 그냥 이쯤 하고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굳이 더 얘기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, 사실. <laughs> 네, 이미 되게 좀 질 좋은 게임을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냥 이 게임 안 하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. <laughs> 믿습니다. 네, 그냥 뭐 재밌는 게임을 하길 원한다. 그 다음에 FPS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면 하시겠죠. 자, 아무튼, 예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. 아, 네. 그냥 뭐 <laughs> 야, 네, 되게 좀 뭔가, 아, 참, 예, 뭔가 좀 그냥 카톡 게임을 정말, 예, 그냥 나는 카톡 게임이다! 를 외치는 정말 아주 전형적인 카톡 게임을 봤다고 딱 한마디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 게임이네요. 예. 예, 아무튼 뭐, 예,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. 영상을 재밌게 잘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네요. 네, 그러면은 이번에 다음 게임은 제발 좀 괜찮길 바라면서, <laughs> 다음 게임은 제발 괜찮길 바라면서, 네. 네. 자, 그러면은 다음번에 뭐 조금 더 괜찮은 게임을 한번 네, 다음번에 또, 네, 새로운 요뜨 게임으로, 네, 다른 게임을 찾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.